나 진짜 행장 일을 하는 거야, 안 하는 거야? 어? 이게 뭐지?
왜?
너 이거 뭔지 알아?
아니, 모르겠네.
야, 김유빈 일로 와봐.
왜? 우리의 시간 모두의 소원?
이거 뭔지 알아?
아니, 기현 누나한테 물어볼까? 기현 누나 어디 있는지 알아?
세미나실에 있는 것 같은데?
모르겠다. 누나, 이거 뭔지 알아?
뭔데? 아니, 모르겠는데. 뭐야?
뭐야, 줘봐. 한번 틀어보자.
뭔데? 뭐야? 나도.